저 캐비넷이 왜 열렸을까? 가만히 있는 캐비넷이 얼탱이가 없네. 캐비넷 안에 뭐가.
개렬이 유튜브.
자, 오늘 할 게임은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어떤 지하실에 갇혀 있습니다. 왜 지하실에 갇혀 있는지는 알 수 없는 그런 게임이에요. 이 지하실에서 탈출을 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게임입니다. 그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짧게 5분에서 10분 정도 게임 플레이 시간이 소모된다고 하니까 짧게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근데 요새 진짜 이런 공포 분위기 맵 만드는 거는 누워서 껌먹긴가 봐. 사람들이 잘 만들어. 이쪽은 뭐 하는 곳일까? 근데 진짜 딱 보면은 지하실 같은데 쓰레기도 많고요. 왜 지하실에는 쓰레기가 많을까? <laughs> 왜 지하실 이런 구석탱이 창고에는 왜 안 쓰는 쓰레기들을 모아놓을까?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거라고. 이게 해외랑 한국이랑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 <laughs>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주는 팬 서비스도 잊지 않고 있죠, 항상. 예. 하나도 안 무서운데. Key. I'm key. I love key. 자, 저 밖에는 뭐 밖에 도시가 보이네? 이게 지하가 아니네. 이거 그냥 폐건물이네, 폐건물. 지하인 줄 알았더니 그냥 폐건물이었어. 이게 문이 아니네. 빨간 문인 줄 이게 문 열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문이 아니에요. 키를 먹었으니까 뭐 문 같은 거를 열 수 있겠지? 이 얻은 키로. 혹시 이거? 1.0 뭔 뜻일까? 자, 지금 열쇠로 어떤 거, 딱 발견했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수상한 캐비넷이 있네. 진짜 너무 수상하다. 어? 안 열리는데? 왜 있는 거지, 캐비넷이? 이것도 뭐 열쇠 같은 거 있나? 이게 뭐야? 전선. 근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캐비넷만 있지? 어, 안에가 보인다. 안에 보인다. 좀만 잘 보면은 볼 수 있겠는데? 아씨, 안 되고요. 뭐지? 방에 들어왔는데 방에서 뭐 할 수가 없어. 그렇다는 거는 딴 데를 가봐야 된다는 거. 근데 여기서 아까 누가 문 두드렸는데. 여기. 아, 거기 누구 없어. 에? 어떻게 하는 거야? 씨발알. 근데 저 캐비넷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데 또 키를 하나 찾아야 되나 본데? 캐비넷을 열 수 있는 키. 다시 한번 보자. 자세히 한번 보자. 내가 뭘 놓치고 못 연 걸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스페이스. 열어줘! 열어줘! 잘 둘러보면은 뭐가 있을 거야.
뭐야 이거. 야, 이런데 뭐 아이템이 숨어 있었네. 씨볼 거. 딱 보니까 여기다 두는 것 같은데? 퓨즈 같은 것 같은데? 씨브랄. <laughs> 야, 전자동 캐비넷이었어? 아, 이거 전자동 캐비넷이 아니라 저기 셔터가 열린 거구나. 오케이. 뭔 소리지? 하나도 안 무섭거든? 진짜 하나도 안 무섭거든? 하나도 안 무섭다. 씨바. 다 어디인지 다 안다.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나 들어왔다. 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케이. 캔. 오케이. 아, 씨발 분위기 존나 무섭네 진짜. <laughs> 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씨바. 오, 씨바. 후이바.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퓨즈가 또 있네. 전기가 또 먹어야 되나 보다. 퓨즈. 아, 잘 안 보여. 아이템이, 게임이. 아이템이 잘 안 보여. 잘 봐야 돼. 여기 있네. 아니구나. 하, 씨발 밖에 또 나가야 돼? 아, 지금 밖에서 뭐 와와와와 막 이런 소리 들렸잖아. 뭐가 무너졌어. 무너져가지고 그 안에, 무너진 곳 안에 아이템이 있는 거지. 뻔하지. 공포게임 존나 많이 해서 이런 거 그냥 뻔하죠. 뻔히 알죠. 뻔히 알아요. 뻔히. 오지 마라. 있는 거 다 알아. 오지 마라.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오지 마라. 어, 빨간 문 열리는 건가 그러면은? 안 열리고요.
여기 퓨즈 나 뭘 본 거 같은데 내가 잘못 본 건 아니겠지? 뭐가 휙 하고 지나가는데 진짜로? 잘못 봤나? 뭔가 획 하고 지나갔어. 이 퓨즈를 다시 빼야 되나봐. 어? 야, 이 캐비넷이 열렸네. 아, 오케이. 저 캐비넷이 왜 열렸을까? 가만히 있는 캐비넷이 얼탱이가 없네. 캐비넷 안에 뭐가 <laughs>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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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하겠습니다. 아, 실례하겠습니다. 제가 무단 침입을 했죠. 아, 뻔하지. 내가 여기 앞에 가면은 마네킹 나 안 보고 있잖아. 여기 가는 순간 마네킹이 나 쳐다본다고. 100%지, 100%. 안 쳐다보네. 오케이. 아, 실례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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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사람 사는 데인지 몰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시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방인지 몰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탈출? 도망가! 어! 어! 야, 지네도 무단으로 침입해서 살고 있으면서 나 무단으로 들어왔다고 죽여버리네. 야, 심성보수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하네요. 다 같은 무단 침입인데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진짜.